모시겠습니다. 이분은 미국 동부 구국동지회 총회장님으로 계시는데 외국에서도 또 우리나라에 오셔도 열심히 애국 활동을 하시는데 우리 신완성 회장님 박수 한번 주십시오. 화이팅!
사랑하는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저는 왔노라 왔노라 이겼노라 하는 시저의 명언을 단단히 기억하고 있습니다. 저는 자라깨나 몸은 미국에 있지만은 우리 거꾸로 가는 대한민국을 바로잡는 일에 선두에서 또는 뒤에서 열렬히 밀어주고 활동하고 행동하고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을 열렬히 응원하고 박수를 보냅니다.
화이팅!
이 대한민국은 천재 영웅 이승만 박사가 건국하시고 개발하고 개척하신 박정희 대통령 때문에 우리나라가 세계 어느 나라와도 비교해서 손색이 없는 잘 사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 잘 사는 나라를 우리가 지금 빨갱이 주사파에게 강탈당했습니다.
얼싸!
우리는 지난 삼 일 개천절날 확실히 하늘 문이 열렸습니다. 이제 우리에게 희망과 세력이 넘쳐나게 되었습니다. 곧 사기치고 못된 짓만 가려하는 현 정권 애들은 몰락하고 정상적인 우리 대한민국이 세계에서 태극기를 훨훨 날리는 훌륭한 동방의 등불이 되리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화이팅!
확신합니다.
화이팅!
제가 이 역사적인 순간에 우리 고국을 머다하지 아니하고 미국 뉴욕에서 일부러 날아왔습니다.
화이팅!
오늘 아침에 제가 카톡으로 우리 동포들 한 이백여 명에게 제가 오늘 여기에서 말씀을 올린다고 하니까 모두 많은 박수 갈채를 보내주셨습니다. 여러분들 몸은 미국에 있지만 우리 동포들은 한결같이 우리 대한민국이 강도 강탈된 것을 빨리 빨리 회복하고 평화스러운 좋은 나라가 되도록 다시 찾는 것을 확수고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반드시 이길 수 있습니다. 이기자! 이기자! 물리치자! 물리치자! 무궁한 대한민국 만세! 만세!
만세!
만만세!
만세!
대단히 감사합니다.
화이팅! 우리 신완성 회장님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 길 오셨는데 제가 악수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충성. 자, 국민 하나 같이 하겠습니다. 자, 같이.